할머니, 또 주물주물 하는 거야?
그래.
짜잔! 이거 붙이면 힘낼 거야.
아이고, 우리 손주가 최고네.
닥터팔팔 플러스로 골관절염 치료됩니다. 임상시험 결과 치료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인생 기니까 아프지 마셔.
하루 이십 분 닥터팔팔 플러스.
저는 골관절염과 다양한 통증으로 고통받는 분들에게 닥터 팔팔로 치료될 수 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고 닥터 팔팔로 통해 치료되는 모습을 보면서 하루하루가 신명나는 닥터 팔팔 해피바이러스 김현주입니다. 지금도 골관절염과 무릎 관절염으로 고통받는 많은 분들이 닥터 팔팔을 통해 가정에서 관절염을 직접 치료하면서 통증으로부터 해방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닥터 팔팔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난치성 질환인 골관절염이 치료가 되고 무릎 연골이 증식이 될 수 있냐고 하면서 믿지 않고 의문을 갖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닥터 팔팔을 만드는 주우성 피엔씨와 그동안 주우성 피엔씨가 성취한 연구 성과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닥터 팔팔을 제조하는 주우성 피엔씨는 줄기세포를 연구해온 기업으로 기술력 인정을 받아 미국 하버드 의대에서 투자를 받은 회사입니다. 닥터 팔팔 제품은 국내 대학병원 두 곳에서 동물과 인체 임상실험을 통해 식약처에서 안전성, 유효성을 인정받은 국내 최초 치료 의료기입니다. 닥터 팔팔 제품은 대한의사협회로부터 신기술 발명상을 수상한 제품입니다. 닥터 팔팔 제품은 케이비에스 생로병사의 비밀에서 퇴행성 관절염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획기적인 제품으로 소개된 제품입니다. 이런 놀라운 기술력과 연구 성과 때문에 닥터 팔팔은 국내 유일 최초로 골관절염 가정용 치료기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지금 골관절염과 퇴행성 무릎 연골 문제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지금 바로 저에게 전화를 주십시오. 상담과 함께 무료로 체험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닥터 팔팔 해피바이러스 김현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